어서 오세요. 스타원이라는 그 수원의 유명한 통갈비 짬뽕 먹으러 왔어요. 주차장이 가게에서 백 미터가 넘게 있어가지고 지금 좀 걸어가야 되고, 저희가 그 또 웨이팅이 가끔 있단 말이에요.
어.
일단 가봅시다.
어.
근데 제부도부터였나?
어.
아무튼 언제부턴가 자꾸 우리 여행에 어, <laughs> 건너자.
짬뽕이 자꾸 나와?
사실 이렇게 크게 여기가 정면. 음. 아, 이거 읽어봐.
원래 갈비짬뽕 두 개랑 콜라 하나요.
음.
간호사 메스. 오! 짬뽕 국물 잠긴 이 갈비 한 점. 너무 부드럽다 갈비. 이것이 바로 개처럼 먹는다. <laughs>
맛있어요.
야, 이 고추 씹어먹고 담궈놓은 건 뭐냐?
원래 이렇게 먹어 이거. 물 좀 줘.
<laughs> 아니 원래 이렇게 먹어는 니네 나라 법이고. 응?
아니 어차피 안 먹는다며.
야, 내가 언제 안 먹는다 했냐? 술안주로 먹었었는데 이런 데도 먹는구나 이렇게 한 거지. 응? 어, 씹은 채로 이렇게 담궈놓고, 응? 우려나라는 거야? 아, 뭐야? 이건 거의 뭐냐? 부대찌개 먹을 때 국자로 지 입으로 먹는 그런 애나 다를 바 없다 이거야.
아니 너가 술안주라고 얘기했으니까 어, 술이 없으니까 쟤는 술안주로 이걸 먹으면 아, 여기서 안 먹겠구나 이거지. 그러니까 먹는다 안 먹는다고 똑 부러지게 대답을 해 앞으로. 와 너무 중국인 같아. 미안하다. <laughs>
먹어봐.
음.
맛있어?
음. 음. 이거 뭐야? 찹쌀?
어.
찹쌀 도넛? 근데 겉에 발리는 게 그거야.
어. 뭐?
옛날 뽑기라면 그 생선 완전 큰 사탕 있지?
어.
그거 맛.
어, 디저트 먹고 한 입 더 먹기 쉽지 않은데 역시 뇌를 멈췄구만. 이런 데서, 이런 사소한 차이에서 티가 나지.
<laughs> 그래서 짬뽕을 먹을 때 일부러 야채건 해물이건 무조건 건더기부터 다 먹어.
음. 일부러 배차게?
응. 자연스럽게 면발이 불면서 맛이 없어지거든, 그리고.
그렇게 시, 음식까지 망쳐가면서 덜 먹어야 되는 거야?
그, 나는 얼마나 그- 고통스럽겠어.
<laughs> 제값 주고 먹는데.
어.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아, 배불러.
자, 이제 우리는 짬뽕까지 먹고 소화제 먹으러 카페를 갑니다.
응. 수원에 이제 가장 핫한 인계동을 또 지나치지 않으면 이게 진정한 여행이 아니므로 저희가 또 인계동에 일단은 발을 들여 놓는다.
진정한 여행. 응. 응. 딴 거 있나? 오. 우리 이것도 먹자. 그래? 치즈케이크.
나 아이스 아메리카노.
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, 따뜻한 아메리카노 하나, 그리고 저 바스크. 예.
음.
음.
멋스러운 굿즈들이 또 이렇게 있네. 그지?
음. 우리가 여태까지 다녔던 카페들 중에 제일 좀 음, 다른 것 같아.
응. 고퀄리티야. 제일 모던해, 제일 모던해.
아, 따 무슨. 아, 저 박스가 좀 그런데.
음. Deep Blue Sea. 아, Deep Blue Lake.
예쁘다. 머그컵도 예뻐.
한 잔 자셔봐.
아따따따따따따. 이 치, 치즈케이크부터.
차차차차차차. 치즈케이크.
음.
맛있어? 아, 마이너스 일 점. 종이 빨대.
음. 야, 빨리 먹어봐. 미쳤으니까. 바스크 치즈케이크. 바치케라고 하지.
겉은 살짝 탄 듯하지만 안은 촉촉한. 음.
아, 진짜 멈출 수가 없다. 약간 사장님이 꼭 좀 나른하셔.
아,
<laughs> 저 쓰레기 좀 치워줄래?
어디?
예.